안녕하세요. 우리공화당 당원동지 여러분, 태극기 애국동지 여러분. 오늘 임대차 3법 상임위를 모두 통과했습니다. 한 2시간 반 전쯤에. 나라가 다 망했습니다. 여러분의 재산권, 여러분의 헌법이 보장해주고 있는 기본 권리, 내 재산을 보유할 권리마저 침탈당하는 반헌법적 문재인 전체주의 정권 하에 우리는 놓여 있습니다. 민주당이 국회 법사위에 올려서 의결되게 만들어버린 임대차 보호법은 임대차 의무기간을 최소 4년으로 연장하고 전 월세값 인상률을 연 5% 이하로 묶어버리는 것이 골자입니다. 문재인 전체주의 정권 하에서 내 재산 이제 내 마음대로 못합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하에서 여러분의 재산권은 파괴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무방비 상태로 국민의 재산이 침탈당한다, 파괴당한다, 비명 한번 못 지르고 문재인 전체주의 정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의해서 여러분의 재산이 강도에게, 대한민국 정부라는 더불어민주당 집권 여당에 의해 강도, 강탈 빼앗기고 있습니다. 세금 폭탄에 저항하는 신발 던지기 퍼포먼스, 부동산 참사에 저항하는 국민들의 연대. 지금 대한민국에 야당이 있습니까? 투쟁하는 정당, 태극기 손에 꼭 쥐고 투쟁하는 정당 우리공화당 말고 야당이 존재합니까? 오늘 임대차 3법이 상임위 모두 통과되는 동안 미래통합당 의원들은 허공에다 대고 이게 민주주의 국가냐, 이게 독재지 뭐냐, 그런 공염불만 외쳤을 뿐 아무 저항도 아무 저지도 못 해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처한 끔찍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전체주의 정권 하에 놓인 우리의 현실입니다. 재산권만 침탈당하는 거 아닙니다. 역사 전쟁에서 완패에 이르게 하는 제주도 4.3 특별법의 개정안이 발의되었습니다. 국회의원 132명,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132명이 제주 4.3 사건에 대한 특별법 개정안을 27일 발의해서 또다시 소요 사태로 되어 있는 제주 4.3 사건을 봉기, 저항하는 민중의 봉기로 단어를 바꿔가면서 그 4.3 소요 사태에 대해서 희생자나 유족을 비방할 목적으로 사건의 진상조사 결과를 부인 또는 왜곡하면 징역형이나 벌금형에 처한다라는 조문까지 넣은 제주 4.3 특별법 개정안을 그들은 발의했습니다. 처참하고 참담한 상황입니다. 제주 4.3 특별법의 개정안은 5.18 민주화 운동이라는 것, 세월호 참사라는 것, 그것으로 다 확대될 수 있는 독소 조항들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제 상황은 어떻습니까? 미국과 중국의 대립, 미국과 중국의 대립 관계 속에서 대한민국 현 문재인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을 한미동맹의 테두리에서 이탈시켜서 대한민국 정부를 친중 정권으로 만들어버린 문재인 정권 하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은 어찌해야 합니까? 미국 정부, 미국 국무부가 중국 공산당 Chinese Communist Party CCP라고 규정하고 중국 정부 시진핑 정권과 중국 인민을 분리시켰듯이 우리의 한미동맹 파트너 미국 정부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전체주의 정권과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 보수 세력, 대한민국 국민을 분리시켜서 우리와 연대할 것을 우리는 꿈꾸고 바라봅니다. 나라가 다 망한 지경에 우리 공화당, 원외 정당이 되어버린 우리 공화당을 무엇을 바라고 무슨 목적으로 뒤흔드는지, 우리 공화당을 공격하고 우리 공화당을 음해하고 우리 공화당의 최고위원이 된 인지연 최고위원을 음해하는 세력이 존재한다는 것 믿겨지십니까?
그래서 인지연의 포커스 속의 코너 속의 코너 인지연의 러브레터 넘버 2, 두 번째 러브레터를 제가 저를 공격하고 음해하는 우리 당원님과 우리 당대표님과 그리고 저와의 사이를 이간질시키고 음해하는 자에 대한 반박의 내용으로 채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지연의 러브레터 한번 낭독드려보겠습니다. 태극기 동지님들께 보내는 두 번째 러브레터입니다. 우리공화당 최고위원 인지연입니다. 먼저 저 인지연은 뉴라이트 아닙니다. 저 인지연은 진보 우파 아닙니다. 미국의 마크 펜스 부통령이 스스로에 대해 말했듯이 저도 말해보겠습니다. 저 인지연은 크리스천이고 보수주의자, conservative이고 공화주의자, Republican입니다. 인지연을 규정하는 크리스천, 보수주의자, 공화주의자라는 이 말들을 정확하게 이해하십니까? 이 말들의 뜻은 저는 기독교 신자이고 미국적 보수주의, conservatism을 따르고 독재와 전체주의에 반대하는 공화정, republic에 찬성한다는 말입니다. 먼저 제 입에서 진보우파라는 말이 거론된 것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2017년 3월경 제가 당시에 정규재 TV에서 자유통일 대한민국당을 창당하겠다는 포부를 밝히는 인터뷰에서 저는 진보우파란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때의 진보란 정치학적인 진보주의, progressivism, 진보주의가 아니라 단순 수식어로서의 진보적이란 뜻으로 사용했을 뿐입니다. 또한 대한애국당의 2017년 8월 30일 창당대회의 무대 벽장식에 진보우파라고 써 있었던 것은 저와 전혀 관련되지 않은 것입니다. 저는 당시에 창당대회 무대 장치와 당 정체성과 슬로건에 관여할 위치에 전혀 있지 못했습니다. 세 번째, 2019년 10월경 태극기 집회 무대에서 저 인지연이 진보우파 우리공화당에 대한 발표문을 낭독합니다. 그것은 철저히 당의 지시에 따라 당이 하라고 해서 제가 작성했고 낭독을 한 것도 당의 지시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내킨다고, 제가 하고 싶다고 태극기 집회에서 제 마음대로 당을 규정짓는 발표를 할 수 없습니다.
진보 우파에 대한 정리를 해보라 한 것도 당의 지시에 따른 것임을 명백하게 알립니다. 2019년 말 때에 청년 전략팀을 중심으로 진보 우파에 대한 논의하는 시간이 있었고, 그 회의에서 정리자가 저로 지명되어 제가 작성해서 회의에서 발표하라 해서 발표했습니다. 그 후 태극기 집회 때 낭독하라 해서 제가 낭독한 것일 뿐입니다. 그리고 태극기 집회 때 제가 진보우파에 대한 낭독을 한 후 당내 여러 반발도 있었고, 저 또한 이미 썩어버린 진보란 용어를 사용하는 것이 맞지 않다 판단해서 제 스스로 2019년 10월 말 성모병원 앞 태극기 집회 때 저의 연설 시간에 저는 썩은 진보와 부패한 진보 기득권을 부정하기 때문에 진보 우파란 용어보다는 애국우파, 혁신우파란 말을 사용할 것을 제안합니다라고 분명하게 발표한 바 있습니다. 2020년 7월 29일 현 시점의 제 생각은 대한민국에서 진보 진영, 진보는 없습니다. 조국, 윤미향, 박원순, 추미애 이런 자들이 진보입니까? 아닙니다. 친북, 친중 주사파무리들, 반대한민국 세력들에 의해서 진보란 말이 철저히 이용당했을 뿐입니다. 무엇보다도 친북, 종북 세력들이 당 이름에 진보를 사용하고 나섰습니다. 통합진보당, 즉 이적단체로서 해산된 통진당이 민중당으로서 부활을 꾀하더니 얼마 전 올해 이름을 진보당으로 바꾸었습니다. 이 나라의 진보라는 명칭은 이렇게 더럽혀지고 오염된 현실입니다. 따라서 저는 진보의 폐기를 규정하며 진보는 없다, 진보는 죽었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또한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조국 사태 이후로 썩고 위선적인 진보란 말이 붙은 진보 우파란 용어 또한 좋지 못하다 판단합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진보 우파란 말을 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크리스천, 보수주의자, 공화주의자입니다. 기독교 신자, 대한민국의 애국보수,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임을 지키고자 하는 애국자가 저 인지연입니다. 인지연은 뉴라이트라는 말에 대해서는 너무나 많이 어처구니가 없고 한심해서 드릴 말씀이 더 적습니다. 저에게 뉴라이트라고 떠드는 자가 과연 대한민국에서 뉴라이트의 역사와 계보와 인적 구성을 알기나 하고 떠드는지 한심하기 그지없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뉴라이트 움직임을 잘 알지도 못했고 관심도 없고 그 뉴라이트 세력의 구성원이 아닙니다. 실제 뉴라이트 사람들에게 물어보십시오. 인지연이 뉴라이트인가요? 라고 물어보십시오. 아마 깔깔 웃으며 우리는 인지연 그분과 함께 한 적도 없다고 부정할 것입니다. 사실 저도 많이 웃깁니다. 그야말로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자, 진짜 정보와 고급 정보는 하나도 모르는 자가 유튜브 영상 몇 개 훑어보고 받은 인상, impression만 갖고서 짜깁기 하는 음해와 모함을 하는 현재의 상황이 우습지도 않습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자의 저 인지연에 대한 모함과 음해에 뒤흔들리고 저를 의심하고 당과 저를 이간질하는 데에 동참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구구하게 말씀을 올립니다. 원래 둑은 큰 구멍이 아니라 아주 작은 구멍, 틈을 통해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저는 지금의 이 메시지를 당을 사랑하고 아끼는 당원 동지님들, 저 인지연 최고위원을 아끼고 지지해주시는 애국 동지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소상히 말씀을 올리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3년 넘게 2016년 가을 박근혜 대통령님께 대한 촛불 탄핵 음모 때부터 가장 먼저 태극기 하나 손에 들고서 여러분과 함께 싸워온 저 인지연입니다. 뉴라이트라고요? 진보 우파를 입에 담았으니 우리 보수 아니라고요? 여러분의 태극기 애국동지 저 인지연을 믿으시겠습니까? 얼굴도 못 내밀고 이름도 못 내밀고 사실 근거도 없이 지껄이는 멀리 있다 하는 유튜브 하는 자의 헛소리를 믿으시겠습니까? 우리 모두 정신 똑바로 차립시다. 우리는 모두 조국 대한민국의 위기 상황, 나라가 다 망한 상황에서 나라를 다시 세워야 할 중차대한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 태극기 전사들입니다. 저 인지연은 태극기를 손에 쥐고 앞에 선 사람으로서 여러분의 소중한 애국 자원입니다. 제가 쓰러지고 제가 포기하고 제가 사라지는 것을 보고 싶으십니까? 누가 그것을 원하겠습니까? 인지연이 사라지고 뒤로 물러나면 누가 그것을 좋아하겠습니까? 여러분께서 세워주신 저 인지연을 여러분께서 지켜주십시오. 한갓 이름도 얼굴도 없는 자들의 모함과 음해와 그럴듯한 헛소리 따위로 저 인지연이 다치지 않도록 여러분의 굳건한 저에 대한 믿음을 지켜주십시오.
저 인지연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 대한민국을 지켜내겠다고 태극기 하나 들고 앞장서온 지금까지처럼 저의 모든 것, 몸과 마음과 영혼을 바쳐 태극기 투쟁, 애국투쟁을 온전하게 해낼 것입니다. 최후 승리 때까지 멈추지 않습니다. 이승만 건국 대통령님의 건국정신, 박정희 부국강병 대통령님의 중단 없는 필승 정신을 계승하고 박근혜 대통령님의 자유통일 비전의 뜻을 받드는 저 인지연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이 저의 올바른 대한민국 정체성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승리를 위해 충성과 헌신할 것입니다. 우리의 승리를 믿고 앞으로만 나아갑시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2020년 7월 29일 우리공화당 최고위원 여러분의 태극기동지 인지연 올립니다. 인지연의 러브레터는 이상으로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전달드렸고요. 이제 저는 우리 공화당이 태극기 애국 투쟁에서 지금 열악한 상황에 놓인 처지에서 우리 공화당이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우리 공화당 당원님들이 즉각 실천함으로써 당에 이바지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당원님들 지금 우리공화당 라이브 지켜보고 계시죠? 오늘 이 시각 인지연의 포커스를 함께 보시는 지금 채팅창에 계신 앵무새님, 마리나님, 인생열차님, 자유진보우파님, 안드레님, 자유수호님, 릴리양님, 이봉규님 모두 오늘 이 시간을 마치자마자 우리공화당 라이브 구독하기, 우리공화당 라이브 구독하기 그 링크들을 동지들에게, 친구들에게, 식구들에게 퍼뜨려서 단 한 건의 구독 건수라도 늘리는 일에 동참해 주십시오. 지금 우리공화당 라이브 다른 여타 바보 같은 이상스러운 언론 매체의 유튜브보다 나은 성적이고 이상한 정당들의 유튜브 영상 채널들보다 더 우월한 지위에 있다 하지만 우리의 지금 현재 구독수는 6만 8천에 불과합니다. 당장 7월 내, 8월 내, 9월 되기 전에 10만 구독자 이루어서 실버 버튼이란 거 우리 공화당 라이브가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공화당 라이브 조원진 당대표님, 그리고 당의 최고위원들, 그리고 당의 무수한 인재들이 있는 우리 공화당의 라이브가 10만이 아직 안 된다라는 굴욕적인 상황을 정말 굴욕적으로 받아들이시고 우리 공화당 라이브의 구독자 수를 빨리 서둘러 10만을 채우자! 그것을 우리 공화당 당원된 자격으로서, 우리 공화당 태극기 애국전사로서 10만 우리 공화당 라이브 만드는 일에 빨리 즉각 지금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고 요청을 드리는 바입니다.